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비정현파 교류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기 전에 간단하게 복습하고 갈게요. 비정현파 교류는 직류분 더하기 기본파 더하기 n차 고조파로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죠. 직류분은 그 크기만 표시하고요. 기본파는 최대값의 sin 오메가 t, 그리고 n차 고조파, 여기서 이제 오메가 t 앞에 3이 있죠? 이거는 3차 고조파를 의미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3차 고조파는 최대값 sin 3 오메가 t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그러면 5 고조파는 오메가 t 앞에 5가 있는 게 되겠죠. 그래서 5 고조파도 최대값의 sin 5 오메가 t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배웠던 게 비정현파의 실효값 구하는 거 배웠죠. 우리 정현파의 실효값 어떻게 구했죠? 전압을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전압의 최대값에 루트 2를 나눠서 실효값을 구했죠. 비정현파 실효값은 직류분의 제곱, 기본파의 실효값의 제곱, 그리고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제곱을 다 더해준 후에 루트를 씌워서 실효값을 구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 가지고 우리 기출문제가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전압을 줬고요. 전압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답니다. 이거 무슨 파일까요? 비정현파지요. 얘가 직류분, 그 다음에 오메가 t 앞에 숫자가 아무것도 없지요. 그럼 얘는 기본파, 오메가 t 앞에 3이 있습니다. 얘는 3고조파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비정현파의 실효값의 크기는 약 몇 볼트인가? 우리 실효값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우선 직류분의 제곱, 3의 제곱 플러스 기본파의 실효값의 제곱. 기본파의 실효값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최대값에 루트 2를 나눠서 구한다고 했죠. 그럼 최대값 5 루트 2에 루트 2를 나눈 것의 제곱 플러스 각 고조파 실효값의 제곱. 여기선 고조파가 3고조파밖에 없지요. 그럼 3고조파의 실효값은 3고조파의 최대값에 루트 2를 나눠서 실효값을 구하고요. 여기다 제곱을 한 후에 전체 다 더해주고 루트를 씌우면 되죠. 이 식을 다시 정리하면 3, 3은 9 플러스 루트 2와 루트 2가 나눠줘서 얘는 5의 제곱 25가 되겠네요. 그죠? 플러스 얘도 루트 2 루트 2 약분돼서 10의 제곱 100이 되겠습니다. 루트를 씌워주면 얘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을 하면 11.575 나오네요. 네, 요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11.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비정현파의 실효값의 크기는 11.6V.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다음 문제입니다. 네, 전압이 이렇게 주어졌네요. 이것도 역시 비정현파가 되겠지요. 네, 식을 보니까 이 비정현파에서는 직류분이 없네요. 네, 이 비정현파 전압의 실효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직류분이 없으니까 직류분은 무시해주고 하는 거예요. 실효값은 직류분의 제곱 플러스 기본파의 실효값의 제곱 플러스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제곱을 다 더해준 후에 루트를 씌워서 구한다고 했죠. 이 비정현파에는 직류분이 없습니다. 없으면 무시. 그 다음에 기본파가 있지요. 기본파의 실효값 어떻게 구한다고요? 최대값에 14.14에 루트 2를 나눠서 실효값을 구한다고 했죠. 이것의 제곱 플러스 여기는 3고조파가 있네요. 3고조파의 실효값, 3고조파의 최대값에 7.07에 루트 2를 나눠서 실효값을 구하죠. 여기에 제곱에 루트를 씌워주면 이 비정현파 전압의 실효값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 공학용 계산기 눌러서 계산하면 11.2 단위는 볼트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조금 생각을 좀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우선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전압을 이렇게 줬네요. 전압을 보니까 기본파가 있고 3고조파가 있고 5고조파가 있는 비정현파 전압이 되겠죠. 이 전압을 RL 직렬회로에 가할 때 제3고조파 전류의 실효값을 구하래요. 3고조파 전류의 실효값을 구하랍니다. 우리 전류 구할 때 어떤 공식을 사용하죠? 전류 I는 임피던스분의 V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3고조파랍니다. 그러면 3고조파의 실효값은 3고조파의 임피던스 분의 3고조파 전압의 실효값을 적용하면 3고조파 전류의 실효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선 3고조파 전압의 실효값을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실효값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3고조파 전압의 최대값. 3고조파 전압 여기 있네요. 최대값, 요 앞에 있는 숫자라고 했죠. 이 최대값에 루트 2를 나눠서 실효값을 구한다고 했습니다. 루트 2가 약분돼서 100V가 나오네요. 이제 3고조파 임피던스만 구하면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우리 임피던스 어떻게 구하죠? 임피던스는 저항 플러스 J 리액턴스로 구합니다.
이거는 암기해 주셔야 되는 사항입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RL 직렬회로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의 리액턴스는 유도성 리액턴스가 되겠습니다. 이 유도성 리액턴스를 다시 나타내면 R 플러스 J 오메가 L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3고조파 임피던스죠. 3고조파 임피던스예요. 우리 이 식에서 이 식이 몇 고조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죠? 오메가 앞에 그 숫자를 보고 알 수가 있지요. 이 3고조파 임피던스도 오메가 앞에 그 관련된 고조파의 숫자를 곱해줘서 구합니다. 즉 오메가 어디 있죠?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오메가 앞에 3을 이렇게 곱해줘서 3고조파 임피던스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준 단서를 여기다 적용해 보면 저항은 8이죠. 8 플러스 J 3 오메가 L, 오메가 L은 2입니다. 그래서 이때 임피던스는 8 플러스 J 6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적용하려면 이 임피던스 크기를 구해야겠죠. 크기는 저항의 제곱, 8옴이기 때문에 8의 제곱, 리액턴스의 제곱, 6옴의 제곱에 루트를 씌우면 이때 3고조파 임피던스는 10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한 값을 이 식에다 적용하면 3고조파의 실효값 100이라는 거 계산했지요. 나누기 3고조파의 임피던스 10옴 하면 이때 3고조파 전류의 실효값은 10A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풀어드린 문제 유형들이 비정현파 내용에서 출제 빈도가 굉장히 높은 유형의 문제들입니다. 이 문제는 스스로 한번 풀어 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합격의 지름길 전취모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